자, 다시 이어서 얘기하면 이게 습관이 형성이 돼야 됩니다. 얘도 습관이 형성이 안 됐으면 의미가 없지. 그래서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자꾸 하려고 하세요. 해석 쓰라면 쓰세요. 우리가 지금 중1이잖아, 중1. 중1 때 이 습관을 잘 형성하는 게 중요합니다. 우리가 해석하는 것도 분명히 규칙이 있을 거라고. 근데 그 규칙을 안 지키면 좀 고생하겠지. 물론 이 교재가 중1이 쓸만한 교재는 아니야. 근데 우리가 좀 되잖아, 이런 부분들이. 그지? 규칙만 알면 아무런 상관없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마저 해보면 그것이, 뭐 가구를 만들어 보는 것이 요구한다. 아이고, 뭐 빨간색이 나오니. 뭘 요구할까? 시간, 스킬, 그리고 노력을 요구한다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 거 해볼게. Someone, 어떤 사람. 뭐야? Anxiety disorder. Disorder가 장애입니다. 정신장애 같은 거. 그럼 불안장애 이렇게 할게요. 이런 불안장애를 갖고 있는 어떤 사람이 이가 쓰고 또한 suffer from 숙어입니다. 고통을 겪다. 겪을지도 모른다. 앞에 may 있으니까. 뭘 겪을까? 우울증을. Vice versa는 거꾸로란 뜻입니다. 거꾸로. 그 무슨 소리지? 우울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뭘 가질 수 있다? 불안장애를 가질 수도 있다. 이 소리지? 맞아요? 자, 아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완전 별개의 것이다. 아는 것이이다. One thing. 아까 있던 거 아니야? 한 가지다. 가르치는 것이이다. 뭐였지? 별개로 할 때는 두 가지니까 아니지. Another였지? 기억나나? Another thing. 자, 이거 모를 수 있어. 위에서 설명 하나 하고 와야 되는데 안 하고 갖고 와서 그런가 봐. 여기 봐봐. A is one thing, B is another thing. 또는 another만 써도 되는데 A와 B는 전혀 다르다. 별개의 것이다. 이렇게. 요거 하나 확인만 해놓으세요. 그 다음에 the other way around는 반대, 반대 상황. 아까 설명했었죠? 이해되지? 그리고 vice versa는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쉽게 말하면 거꾸로. 이해되지? 오케이. 자, 넘어가서 뭐 이렇게 없냐? 쓸데없는 것도 이렇게 많아. 한참 가야 되네.
이야, 이렇게 한참 가. 아유, 아유, 좀. 아이고야, 이거 언제까지 가라는 거요. 다 왔다, 이제. 아유, 힘들어. 자, 얘가 주어네. 그럼 모든 팀이. 그리고 every는 단수 취급하는 거 좀 적어 놓으세요. 그래서 s가 붙어요. 필요하다. 리더가 필요하다. 어떤 리더? Who 수식어죠. Motivate는 동기부여하다. 동기부여하는 팀원들을. Others인데 그냥 팀원들이라고 했습니다. 알겠죠? 그 다음에 아이들 수식어입니다. 먹는. 뭘 먹어? 정크푸드를. 불량식품이라고 할까? 불량식품을. Regularly <laughs> 규칙적으로 좀 이상한데 주기적으로 자주 이렇게 할까? 이해됐어요? 여기서 e가 써야 됩니다. 여기까지가 주어니까 이런 아이들이 아니다. Hungry? 배고프지 않다? 아이, 이거 숙어인데 이상하네. 말이 안 되잖아. Be hungry for가 갈망하다예요. 배가 고파서 생기는 겁니다. 뭘 갈망하다 할 때. 알겠지, 그지? 갈망하다. 알아두세요. 갈망하지 않는다. not이 있으니까. 뭘, healthy food니까 몸에 좋은 음식을. 아, 뭐 정크푸드, 라면이 정크푸드라고 할 수는 없지만, 그지? 선생님, 우리 집에 막내가 이 라면을 그렇게 먹어. 그래서 다른 거 잘 안 먹어. <laughs> 라면 먹습니다. 일로 와서 best character? 그럼 뭐라 할까? 영어로 할까 그냥? Best character. 아, 영화에 여기서 e가 쓰고 그 best character가 이다. 뭔데? 빌런이다. 악당이다. 어떤 악당이야? 팔이 어? 파괴하는? 이상한데 팔 아닌가 보다. 이렇게 해야 되네. 에이, arm이 아니었네. Aim이었네. 그럼 목표가 미안해. 파괴하는 뭘, 어우, 세상을. 이해됐어요? 자, 660번부터 해보세요.